요즘 올린 청소 시리즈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청소가 재밌어졌다, 집이 쾌적해졌다는 댓글들을 보며 참 행복했어요. 늘 느끼는 거지만 최고의 인테리어는 청소인 것 같아요. 오늘은 손 안 대는 화장실 세부 청소 보여드릴게요. 삼십 대 지인들이 변기 청소가 어렵다 하더라고요. 손대기는 정말 싫지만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대요. 매일 목욕하는 아가들을 위해 초간단 욕조 청소법도 궁금하대요. 다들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속 시원하게 화장실 청소 해보아요. 최대한 손은 안 대고요. 사실 한 번만 제대로 청소해 놓으면 유지는 엄청 쉬워요.
자, 이게 청소 도구인데요.
좋은 세제 쓱 뿌려주고 좋은 도구 몇 개만 있으면 돼요.
곰팡이 욕실 청소. 욕실 청소 저번에 했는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항상 있어요.
너무 쉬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을 먼저 뿌려주세요. 뜨거운 물로 불려주세요.
일단 항상 물을 한번 뿌려주세요.
그리고 아스토니쉬 세제 뿌려주면 끝이에요. 뿌린 세제를 골고루 발라만 주세요. 문지르는 거 아니라 바르는 거예요. 구부리는 거 싫으심 저처럼 긴 솔 사용해 주세요. 잠시 후 헹구기만 하면 된답니다. 그동안 변기 청소 해볼게요. 뜨거운 물 뿌리고 세제 뿌리면 끝이에요. 얼마나 잘 씻기는지 후기가 증명해줘요. 유해 성분이 적어 몸에도 환경에도 나쁘지 않아요. 최대한 천연 재료를 사용했고요. 이번에도 세제를 골고루 발라주세요. 문지르는 거 아니고 바르는 거예요. 변기 안은 아무래도 일회용이 답이더라고요. 이지드롭은 변기에 그대로 버릴 수 있고 반으로 잘라서 쓰면 가격도 부담이 적어 좋아요. 전용솔을 사용하시면 간편하답니다. 변기솔은 아무리 깨끗이 유지해도 보는 것 자체가 찝찝한데 싹 씻고 버리니 위생적이에요. 고리에 걸어주시면 깔끔해요. 오늘은 샤워기도 분해해서 청소해 볼게요.
음.
샤워헤드와 호스에 낀 곰팡이가 싹 사라져요. 호스 안에 물때도 제거되고요.
분리한 샤워기를 넣은 다음 뜨거운 물을 넣고 세제를 뿌려 이십 분 정도 담궈주시면 끝이에요. 헤드도 분리해주세요.
음, 완전.
완전 깨끗해졌죠? 마음까지 개운해지는 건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뉴욕 지하철의 낙서를 다 지우고 청소하자 범죄율이 낮아졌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깨끗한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청소해보고 나면 더 깨달아져요.
때가 쏙 빠졌어요. 꾸정물이 됐는데요.
이 때국물 좀 보세요. 완전 뿌듯해지네요.
깨끗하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청소도 잘 못하고 정리도 잘 못해요. 야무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보통의 우리는 도구의 힘을 빌리면 어느 정도는 따라할 수 있어요. 때가 충분히 불려졌으니 물로 씻어줄게요. 사실 바로 헹궈도 되는데 시간을 좀 두면 훨씬 깨끗해져요. 스퀴즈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음, 빛이 나는데요?
세구가 되었죠? 변기도 헹궈줄게요. 변기 끌어안고 닦지 않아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십오 년 된 욕실이지만 깨끗하니까 만족스러워요. 호텔 욕실 부럽지 않죠? 반신욕은 저보다 막냉이가 더 좋아하는데 빨리 오면 좋겠어요. 변기 매일 관리법도 알려드릴게요. 알코올 뿌려주면 깨끗함이 오래가요. 저희 집은 남자가 넷이라 욕실에 냄새나기가 더 쉬워요. 평소에 물을 뿌려준 다음 알코올에 허브 몇 방울 넣어 뿌려주면 늘 향긋한 욕실이 된답니다. 알코올은 휘발성이 강해서 따로 닦아주지 않아도 돼요. 소독도 되고요. 진짜 손 안 대고 변기 청소 해결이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